저는 고려대학교를 졸업을 하고 대기업에 들어갔는데 회사에서 좀 받는 월급으로 평생을 먹고 살 수가 없다는 생각이 들어 부업으로 스마트스토어를 시작을 했습니다. 현재는 월 매출 4천만 원에 순이익 2천만 원 스토어를 운영을 하고 있고, 많은 분들이 저로 인해서 좀 좋은 동기부여를 받고 꿈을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남들 다 떼오는 도매 사이트에서 떼오는데 어떻게 이렇게 순수익 몇 천만 원을 내고 있죠? 누가 옆에서 야, 위탁판매 하지마, 그 마진 안 남고 맨날 품절 걸리고 똑같은 제품 투성이야, 가격 무너졌어, 그거 하지마 라고 하면은 한마디 해주세요. 야, 시끄러. 네, 안녕하세요. 성실맨입니다. 오늘은 제가 좀 중요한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위탁판매에 좀 대한 내용입니다. 혹시 요거 보시고 계신 분들은 위탁판매에 대해서 좀 어떻게 생각을 하고 계시나요? 위탁판매는 마진이 얼마 안 남고 네이버에 찾아보면 똑같은 상품만 엄청 많고 가격이 무너져 있고 도매에서 파는 가격보다 네이버가 더 싸게 팔고 있고 도매매 도매꾹에 있는 제품들을 아직도 소싱하면 안 된다, 그렇게 생각을 좀 하고 계신가요? 이제 위탁 판매로는 절대 파워 빅파워를 달 수 없다고 아직도 생각을 하고 계신가요? 이렇게 생각을 하고 계신 분들은 저는 솔직히 생각을 좀 바꾸셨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어떻게 어떤 각도로 봐도 위탁 판매는 절대 아닌 것 같다, 요거는 진짜 아니다 라고 만약에 생각을 하실 거면 혼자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지금 위탁 판매로 열심히 판매해 보려고 하고 위탁 판매로 처음에 시작하려고 하고 있는 초보 셀러분들한테 제발 위탁 판매 안 된다고 좀 하지 마세요. 위탁 판매로 잘 팔고 있는 셀러들 진짜 많이 있어요. 파워, 빅파워 진짜 많이 있거든요. 그거는 철저히 당신이 못한 겁니다. 초보 셀러분들 올바른 방향으로 위탁 판매하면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위탁 판매를 하지 말라라고 하는 얘기를 들으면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세요. 진짜 할 수 있습니다. 저 지금 남들이 다 떼오는 도매 사이트에서 똑같은 물건 팔아서 월에 4천만 원 매출 내고 있고요. 순이익 2,200만 원 내고 있습니다. 점심부터 지금까지 진짜 5분 10분에 하나씩 주문 들어오고 있어요. 오늘만 주문이 100건이 넘어요. 보여드릴게요. 예, 보세요. 개당 순 마진이 10,000원에서 30,000원까지고요. 벌써 오늘 하루 순수익으로 직장인 한 달 월급 벌었어요. 이게 특별한 제품이 아니고 내가 사입한 제품이 아니고 남들이 다 가져올 수 있고 볼 수 있는 도매 사이트에서 가져온 그런 제품이에요. 그러니까 무조건 위탁 판매는 좋지 않다 라고 생각을 하지 말아주세요. 주변에서 중국에서 사입하라고 좀 많이 하죠. 뭐 사입하면은 마진도 위탁보다 훨씬 많이 남고 제품도 좀 특이한 거 많고. 근데 만약에 위탁 판매가 사입 판매보다 마진도 많이 남고 판매도 더 잘 된다 하면은 굳이 사입을 할 필요가 없지 않나요?
위탁은 내가 택배 안 보내도 돼요. 사입은 내가 다 택배 보내야 되죠. 그렇다고 제가 사입에 대해서 안 좋게 생각하는 건 아니에요. 다만 위탁 판매에 대한 안 좋은 시선을 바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위탁 판매로는 돈을 절대 벌 수 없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내가 어떻게 도매매에 있는 제품들을 어떻게 팔고 있나 한번 돌아보셨으면 좋겠어요. 혹시 도매 사이트에서 썸네일, 상세페이지, 아이템 구성, 키워드 다 그대로 갖고 판매하고 계시지 않나요? 내가 정말 이 제품을 직접 사서 사용해 보고 남들이랑 어떻게 다르게 팔지, 셀링 포인트를 잡아서 그 셀링 포인트를 가지고 고객을 어떻게 설득을 할지 한번 고민은 해보셨나요? 제가 첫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저도 위탁 판매로 처음 매출 5만원으로 시작을 했어요. 처음에 저도 진짜 열심히 올렸는데 안 팔리니까 좀 생각을 좀 많이 했었어요. 그때는 아, 이거 다 똑같은 제품 네이버에 널려 있고 검색 조금만 해봐도 금방 찾을 수 있고 네이버에서는 도매 사이트보다 더 싸게 팔고 있고, 아, 이거 도대체 위탁 판매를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이런 의구심이 맨날 들었는데 전 계속 공부하고 계속 연구를 했어요. 도대체 위탁 판매로 잘 되는 사람들은 어떤 방법을 써서 잘 되고 있는 걸까? 그러다 제가 진짜 중요한 또 한 가지를 알게 됐어요. 그게 뭐냐면 다르게 파는 거예요.
와우.
거꾸로 생각을 했어요. 아, 똑같은 제품이 워낙 네이버에 많이 널려 있고 똑같은 제품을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나는 좀 다르게 팔아보자. 이제 그때부터 다르게 파는 방법을 연구했어요. 제품 업로드 그때부터 멈추고 도매 사이트에 있는 상세 페이지 단 한 장도 사용하지 않았어요.
와우.
내가 소싱을 해야 되겠다라는 제품이 있으면 그 제품 샘플 하나를 주문해서 내가 직접 써보고 셀링 포인트, 장단점 확실하게 잡고 이거를 어떻게 내 상세 페이지에 잘 녹여서 고객을 설득할까 항상 고민하고, 내가 직접 사진 몇천 장씩 찍어서 상세 페이지에 올릴 15장, 20장 사진 솎아내고 매일 이런 고민하고 연습하고 반복하면서 점점 썸네일, 상세 페이지, 제품 구성, 마케팅, 이벤트를 제 스타일대로 만들어 나갔어요. 정말 누가 봐도 도매매에 있는 제품들하고 같은 제품인지 모르게, 적어도 그 제품보다 훨씬 더 좋은 제품인 것처럼 보이게 만들고 훨씬 더 가치 있는 제품인 것처럼 보이게 만들어서 고객한테 그 가치를 전달을 하자. 그리고 마진을 올려보자. 이 생각으로 계속 만들었어요. 여러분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도매매에 몇백만 개의 상품이 있어요. 모든 셀러들이 그 몇백만 개의 제품들을 다 제대로 팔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아니에요. 그 10명 중에 한 명만 제대로 팔고 있어요. 아니, 한 명이 안 될 수도 있어요. 0.5명일 수도 있어요. 10명 중에 한 명을 뺀 9명은 도매 사이트에서 썸네일 상세 페이지 그대로 가지고 와서 팔고 있고, 그대로 구성, 그 똑같은 구성 가져와서 팔고 있고, 가격 비교, 카테고리 매칭 묶여서 또 최저가 싸움하고 있고, 다 똑같이 해놓고 그냥 주문만 들어오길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위탁 판매가 문제가 아니고 사입을 하든 뭐 구매 대행을 하든 어떤 것도 안 돼요. 정말 제대로 공부하고 어떻게 다르게 팔까 연구한 셀러들이 수동적으로 물건을 올린 사람들을 못 이길까요? 아니에요. 무조건 이길 수 있어요. 쫄지마세요. 썸네일, 상세 페이지, 제품 구성 다르게 해서 올려보세요. 된다니까요.
도매매 만약에 100만 개의 상품이 있어요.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땐 100만 개 중에 한 5만 개 정도 제품은 정말 제대로 된 셀러가 제대로 팔고 있어요. 그럼 그 나머지 제대로 팔고 있지 않은 95만 개의 제품을 내가 찾아서 썸네일, 상세페이지, 제품 구성, 이벤트 마케팅 다 다르게 해서 올리시면 돼요. 위탁 판매가 그냥 안 된다고 계속 생각하시는 분들 이렇게 많이 고민하고 이렇게 많이 연습해서 이렇게 올리셨나요? 제 영상을 봤는데 아직도 안 된다고 생각을 하시나요? 그럼 저는 뭘까요? 저는 남들 다 떼오는 도매 사이트에서 떼오는데 어떻게 이렇게 순수익 몇 천만 원을 내고 있죠? 만약에 나는 판매가 안 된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댓글로 스토어 주소를 한번 적어주세요. 아니면 제 메일로 스토어를 보내주세요. 제가 한번 제대로 스토어를 확인해 보고 어떤 게 부족한지 말씀해 드릴게요. 초보셀러분들, 제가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할게요. 절대 쫄지마세요. 절대 쫄지 마시고요. 할 수 있어요. 누가 옆에서 야, 위탁판매 하지 마, 그 마진 안 남고 맨날 품절 걸리고 똑같은 제품 투성이야, 가격 무너졌어, 그거 하지 마 라고 하면은 한마디 해주세요. 야, 시끄러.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